자, 둘레의 길이가 8인 부채꼴 중에서 그 넓이가 최대인 것의 반지름을 구하여라. 자, 우리가 부채꼴을 하나 가져와 볼게요. 부채꼴을 하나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우리 어떤 둘레의 길이가 고정이 돼 있을 때 요때 우리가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가? 자, 일단 반지름은 요거 두 개 같고요. 반지름은 같고요. 만약에 이거는 세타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요 길이가 둘레 길이가 고정이니까 k-2r이면서 r 세타가 되겠죠. 자, 넓이는 우리가 계산해 주게 되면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 이렇게 나오죠. 여기 지금 우리가 r 세타 대신에 k-2r을 집어넣어주면 2분의 1에 요 rl, 요 길이가 l이에요. 요거 l을 표현하는 우리가 두 가지 방법 이렇게 일단 표현해보다. 표현해주자. 이거 그대로 적자. 자, rl 우리가 이렇게 해주면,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집어넣어 요거 곱해주는 걸 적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얘는 k r 곱하기 k-2r 이렇게 되겠네. 그치? 요 2차식이니까 r이 얼마일 때 우리가 나오겠어. 자, 요거는 x축과 만나는 교점이 각각 우리가 0과 그 다음에 요 2분의 k가 나옵니다. 그죠? 2분의 k. 그럼 딱 얼마일 때? 4분의 k일 때 r 값이 우리가 4분의 k일 때 최대가 나옵니다. 요때 최대가 나오겠죠? 요건 항상 기억해 두세요. 자, 요때 최대가 나오고요. 계산해 주게 되면 r 값이 4분의 k가 나왔어. 여기 4분의 k가 나오게 되면 얘는 얼마가 나오냐면 2분의 k가 나오겠죠? 2분의 k. 2분의 k면서 자, r 값 4r, 요 4r이니까 2r 나오겠네. 2r. 자, 여기서 r 세타 값이 결국 2r이 나오면서 세타는 항상 어떻게 되냐면 세타는 항상 고정입니다. 세타는 항상 2로 고정이고요. 그 다음 r 값은 우리가 4분의 k로 고정인데 k 값, 둘레 길이가 4r이라 하자. 4r로 고정이다. 이 두 가지는 우리가 기억해 두는 게 좋아요. 알겠지? 이렇게 두 가지. 항상 넓이가 최대가 될 때. 자, 그러면 얘는 넓이가 최대가 될 때 이 두 개 암기하세요. 알겠죠? 이거 매우 자주 나오는 형태니까. 둘레 길이가 8이에요. 8이야. K 값이 8인 경우죠. 그러면 K 값이 8이니까 반지름 길이가 둘레가 우리가 8이면 그래서 반지름 R은 2가 되겠네. 그죠? 4R이니까. 자, 넓이가 최대인 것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여라. 끝났죠? 이게 답이 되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바로 뽑아낼 수 있단 말이지. 답은 2가 되겠네. 그치?